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조주님들 두산 에너빌리티 사실 2분기 진입하면서 야금야금 이제 고점을 좀 높이고 있다가 어, 현재 이제 2만원 선에서 변동성을 좀 주고 현재 오늘도 주말 앞두고 주가가 조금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두산 계열사에 아무래도 큰 지각 변동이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는 출렁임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쫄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조주님들이 주말 동안에 당장 다음 주 주가 좀 똑똑하게 대비하실 수 있도록 지배구조 개편에 따라서 투자 매력도 리포트가 어떻게 변동하고 있는지 제가 오늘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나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에게 도움될 수 있는 어, 직접적으로 여러분이 매매 전략 세울 때 답안지가 될수 있을 만한 정보들 지금부터 한번 팩트체크 들어가보도록 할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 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1, 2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실이에요. 제2의 IMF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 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적자부터 해서 세계 경제 국내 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주식투자를 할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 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에 돈을 안 쓰고 경제사정에 무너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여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큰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10배, 20배, 뭐 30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10% 20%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10만원, 20만원 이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원 수천만원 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 건 확실한 10만원 20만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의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공유방 초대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어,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 하시고요. 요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종일 주식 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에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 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수 있습니다. 한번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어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천만 원 법니다. 뭐몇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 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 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속속들이 보내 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핫톡 한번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 보시고 여유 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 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어, 최비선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 코드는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그냥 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스러워 하실 필요 없고요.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고 정보공유방 입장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공유방 막상 들어왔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냥 나가셔도 돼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고 있고요. 절대 뭐, 뭐 카톡 감옥 이런 거 아니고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한번 무료로 초대 코드 받아가 보시고 들어와서 정보 받아보셨다가 괜찮으면 눌러 앉아 계시면 되고요. 아 최비서 영 마음에 안 드네 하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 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번쯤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 시고 리프레시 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010 5962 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 주시고요. 저 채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두산 에너빌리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지금 현재 가스터빈 사업을 확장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이 사업 확장의 기저에는 바로 이 지배구조 재편이 있습니다. 자, 우리 조주님들 두산 클린 에너지, 스마트 머신, 반도체, 첨단 소재 이 3대 축으로 하는 사업 구조를 좀 재편을 하고요. 두산 너빌리티에서두산밥켓을 인적 분할해서 두산로보틱스의 완전자회사로 편입시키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게 좀 이해하기 쉽게 좀 표로 정리하자면 이런 식으로 이제 재편이 되는 건데 현재 두산밥켓이 두산로보틱스 이 자회사 바로 밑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죠. 정리 구간이 조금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러한 지배 구조 재편은요. 분명히 우리 주주님들 두산이라는 기업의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물량, 주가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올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선진 시장 고객 접점 확대와 함께 레퍼런스 구축을 통한 매출 증대, 전문 서비스 시장 선점 효과까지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 지배구조 재편 과정에서 그 과도기에 나올 수 있는 주가 출렁임은 어쩔 수가 없어요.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로보틱스, 두산... 마켓. 지금 이 두산 계열사의 주가 하락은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 물량이 이제 불안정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애초 예상보다 주식 매수 청구권 규모가 늘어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오히려 우리 주주님들 위기가 아닌 기회라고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무언가 이렇게 변동할 때 과도기가 있을 때 물량이 빠르게 빠르게 순환매 돌면서 정리 구간 잡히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두산 에너빌리티. 뿐만 아니라 어, 두산 계열사의 당분간 어떤 주가의 움직임이 좀 불안정하다고 해서 너무 이제 겁먹지 마시고요. 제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와 더불어서 이번 지배구조 개편 관련해서 어, 증권가 미공개 투자 매력도 리포트가 어떻게 변동하고 있는지 제가 한번 슬쩍 귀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우리 주주님들 개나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찌라시 이런 것만 보고 주식 하지 마세요. 우리 주주님들이 남 들보다 한 발짝 아니 열 발짝 앞서 가실 수 있게 정보의 빈틈을 한번 쏙쏙 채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 5962 5239. 여기로 두산 두 글자만 문자 남겨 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 보실 수 있게 제가 이 파일 문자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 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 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 까지 봐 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